소아나 난치병 환자 치료에 쓰이는 특정 혈액 제제가 몇 달째 품귀 상태입니다. 백혈구에서 생성되는 단백질인 면역글로불린이라는 의약품인데요. 이 의약품이 꼭 필요한 위중한 환자들은 원정 진료까지 다니고 있습니다. 이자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선천성 면역결핍 증후군에 걸린 아들을 돌보고 있는 보호자입니다. 아들은 한 달에 한 번 제천의 병원에서 면역글로불린 주사를 맞아왔는데 올해 초 약을 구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수소문 끝에 결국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다른 지역 병원까지 가야 했습니다.
약이 없어갖고 별수 없이 삼 차 기관인 원주까지 가서 주사를 맞고 있는 형편입니다.
면역글로불린은 혈액의 백혈구에서 생성되는 단백질로 자가 면역질환 치료 효과가 탁월합니다. 가와사키병을 앓는 소아나 면역결핍 환자용 필수 의약품이지만 지난해 유월부터 품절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서 구해도 없고 이제 이 치료를 하면 살고 이 치료를 못하면 죽고 이런 상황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진- 이 환자가 의심될 때 겁이 나요.
면역글로불린의 원료인 혈장 공급량이 오 년 새 십만 리터나 줄면서 공급에 차질이 빚어진 겁니다. 급한 대로 미국에서 혈장을 수입하고는 있지만 국내보다 두 배 이상 비쌉니다. 제약사로서는 수지타산이 맞지 않다 보니 면역글로불린을 충분히 생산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지적입니다.
미국에서만 수입하고 있어서 혈장 수입을 다변화하기 위해서 유럽 등 여러 국가를 지금 현재 타진하고 있고요.
보건당국은 위중한 환자를 살릴 면역제제 수급 안정을 위해 헌혈 확대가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자연입니다.